선생님 잘 보셨어요? 마늘 좀 보셨나요?
네.
네. 어때요?
어, 서산에서 보던 마늘하고는 틀려요. 청변이 없죠?
어, 쏠쏠한데 총면은 없네요.
아, 요건 제가 이게, 이게 소자, 예, 좀 그냥 중타마 정도에 하나 굴러다니는 거 하나 깠어요.
아, 네.
예, 기본적으로 청변이 없어요.
깜띠도 없네요.
땀띠도 없어요.
네, 뭐, 여기,
이렇게 해서, 어, 한 팔월 이상까지도 아마 작업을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서산 마늘은 일찍 끝나요.
음,
뭐 이미 칠월달 넘으면 뭐 이미 청변은 처음에 나타난 거고, 이제 여기 두들두들 노랗게 땀띠기가 나오잖아요.
어, 근데 진짜 보였네요.
네, 그래서 어, 내가 본 거는 내 눈에 그런 게 걸렸는지 몰라도 이것도 그죠?
네, 괜찮아요.
예, 예, 예.
어우, 육쪽 같네, 육쪽.
뭐 일단은 막 웅실웅실한 막 웅장한 사이즈는 아니에요.
네.
아닌데, 아, 그래도 아기자기한데 속이 깨끗하다.
그러니까요.
네, 그 정도 봤고, 어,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어, 명가 제품이 우리 물건이 지느냐? 음, 내, 어, 내 눈이 내 새끼가 아니라, 어, 그냥 아무리 객관성을 띈 눈으로 봐도, 어, 명가 제품이, 어, 이런 뭐 전국망은 아니에요.
아니, 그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laughs> 아이고,
일단은 뭐, 어, 뭐, 뭐, 아, 뭐, 일단 충남권이 다 본 건 아니잖아요.
충청남도? <laughs> 그죠?
예, 근데, 어, 뭐, 담화며 품질이며, 어, 뭐 상위, 상위권에 들지 않을까.
그럴 것 같아요.
예. 이게, 어, 내가 뭔가 이제 작년만 해도 내 마늘에 대한 프라이드가 강했어요. 그래가지고 시세가 있으면 훨씬 앞질러서도 공격을, 할, 공략을 할 수도 있었고, 뭐 그랬는데, 올해 뭐가 제가 막 가격도 그랬고 막 뭔가 위축됐어요, 제가. 그래서 내 마늘을, 내 마늘을 좀 별도의 좀 차별화된 유통을 시켜야 되는데, 내 마늘을 시장가에 유통을 시켜버린 거예요. 그래서 난 너무 그게 아쉽고, 어, 그러니까 올해 판로가 또 가격 형성이 안 되니까, 뭐 주대 마늘로 묶어서 가면은 그거 뭐 주대 마늘에서 유황 마늘을 알겠어요?
아, 뭐,
내 마늘을 알겠어요?
모르죠.
몰라요. 그러다 보니까 그 주대 마늘에서는 그냥 상위권 정도, 뭐 최고가는 아니지만은 상위권 정도의 가격을 받아냈고, 어, 이제 톨마늘로 후반부에 접어들었을 때 음, 주대마늘 작업은 나머지, 어, 나머지 잔존물 가지고 그걸 다 선별을 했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그러다 보니까, 아, 뭐, 뭐, 우람한 사이즈는 이미 남아있지 않았고, 예, 그러다 보니까 그냥 아담 사이즈 정도 남은 거와 거기서 상중하로 선별이 되니까 뭐 좀 아쉬움이 좀 있었던 뭐 그런 건 있어요.
뭐, 우람하게. 음, 네, 맞아요. 네.
근데 이제, 어, 지금도 이제 뭐, 어, 뭐 영상 촬영 관계가, 어, 뭐 아무데나 또 제가 또 뭐 유튜버라고 보진 않아요, 저는.
네.
그냥 유튜브를 찍는 농부, 아니면 유튜브를 찍는 유통인, 뭐 이 정도지 유튜버라고 표현하고 싶진 않아요.
네. 네. 네.
그러다 보니 어느 어느 기관에 가서 그 동의를 받아야 되고, 어, 그러면은 뭐 행정 절차라는 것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쵸.
아니면 그런 뒤에도 이제 누군가 거기 일개 직원이 승낙할 수는 없어요.
그쵸.
거기에 뭐 장급이든 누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절차도 복잡하고, 그래서 하여튼 뭐 어느 예 마늘 수매를 하는 어, 현장에 갔다 온 거예요.
찍, 찍지는 못했으나. 네. 네네네. 뭐, 선별은 잘 됐더라고요.
어, 아, 당연히 수매 물건이니까 기준이 있고,
네. 그러니까, 어, 네, 네 종류로 선별을 했더라고요.
예, 기준이 있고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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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산에는 저런 이제 수매 물건 스타일의 작업이 아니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또 이제 다, 다 이제 농협 계약 재배 하시는 분들 정도나 상중하 분리 정도 하고 뭐 그래요.
네.
그래서 지금 유통하는 나보다도 아까도 어떤 농부하고 통화를 했는데, 음, 유월 십일쯤 단가가 잘 받았어요. 간판 걸고 유통하는 놈보다 현, 현, 현장에서 밭에서 그냥 막 어느 정도 담아가지고 유통시킨 농부가 더 잘 받은 거예요.
와. 그러니까요. 인건비도 훨씬 덜 들었을 테고.
네.
참, 우리는, 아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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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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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금 처리, 뭐, 회계 정리를 하겠어요? 먹었어요?
다 남는 돈이죠.
그냥 뱅킹 받으면 끝이지.
<laughs> 아이고.
참, 참 고민 똥 때립니다, 진짜.
그러니까요.
지금, 뭐, 가는 길에, 이게 뭐, 이, 예, 뭐, 길을 잘못 들어서 그냥 오늘 뭐 러프하게 움직이려고 그래요.
어, 우리 길, 길을 잘못 들어서 <laughs>
밥이나 한 끼 먹고, 그냥 뭐, 그래서, 뭐, 예산 쪽으로 가야 수덕사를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정처 없이 가고 있나요? 어, 어딜 빠져요? 맞아요. 여기 빠지는 거 맞아요?
여기가 지금 청양 쪽이잖아. 예산 쪽으로 가야 수덕사가 나오겠지? 그냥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수덕사 가서 더덕구이에, 예, 저기 막걸리, 동동주 한 잔 먹, 먹으려고 그래요.
동동주 한, 동동주 한 잔? 예. 운전은 누가 하나요?
아, 운전은 뭐 언니 피디가 하던지.
점점 시간이 늘어.
시간이 늘어요, 사장님.
오십삼 분이야.
어?
시간이 자꾸 늘어요.
삼십육 분.
아니 왜 좀, 좀, 저, 직진하셔야 되는 거야?
오십삼 분.
처음부터 잘못했어.
다, 다시, 다시, 다시 가요.
그죠? 그죠?
다시 가서.
뭐 이, 이, 이런 날도 있어야지.
다시
우리가 이게 그러니까
어디가?
직진해야지. 어디 아파트 사시게요?
아니, 난 이정표를 보고 가는 거야. 아, 이게 올해 어, 내가 내가 이렇게 플레이했던 부분이 목적지는 있는데 지금 막 어떻게 막 뭐라고 해야 되나, 목적지는 있는데 오늘날 내가 운전하고 가는 오늘날의
아, 정신.
이 모습.
어, 이 모습이 올해 내 마늘 현황이었다. 정신 없었다. <laughs>
아이고, 이게 웬일이요. 이게 어디예요, 여기?
에이 뭐 그래서 참 그냥 어, 때로는 이렇게 그냥 내 일기니까 내 일기니까 정신없는 일기를 쓸 때도 있는 것이고 뭐 계획표대로 계획된 대로 하는 날도 있는 것이고 뭐 그렇다고 보는 것이지.
네. 그쵸. 그쵸. 자, 좌회전이요, 좌회전.
그래서 여기 뭐 뭔 말하는지 모르겠네 뭐 이런 분들은 아니 이거 뭐 농, 오늘은 농사 배우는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어, 그쵸, 그냥.
아니에요.
예.
아닌데 여기 어 내 눈을 통해서 내 서산 마늘을 내가 많이 비춰줬잖아요.
좌회전이요, 좌회전. 좌회전. 네.
예, 다른 고장의 마늘을 내 눈을 통해서 훌라만 보시고 난 봤으니까 어, 좋네.
네, 근데 다른 지역, 어우, 좋아요. 네. 네. 네, 좋아요.
어, 마늘 좋아.
좋아요. 땀띠 없고.
어, 그럼 서산 마늘보다는 비싸게 거래가 되고 있다.
예. 그쵸.
맞죠?
네, 맞습니다.
응.
예.
근데 그러니까 내 마늘도 이 정도 가격 이상으로 받아도 되는 거였었단 얘기지.
어우, 이거보다,
그죠? 쪽, 쪽도 그렇고.
아, 다시, 다시, 다시 갖고 올 수도 없고, 참. 아,
일단은 뭐, 뭐 지나간 거니까
아, 많이 아쉽네요. 농사 잘 지어놓고.
뭐 어떻게 뭐 내, 내 올해 내 복이 그런 걸.
아휴,
여기였나요?
뭐라, 여기?
오라이 오라이? 어, 어. 아, 여기 왔던 것 같아 옛날에. 오토바이, 오토바이 타고 한 이십 대 때 온 것 같아. 그래서 여기에서 대전 가려면 일로 왔었거든. 그래서 여기서 다방이 있었어. 추워서 다방에서 그 엽차라고 하지, 보리차. 그 막 그 알루미늄 주전자에 그 엽차 한 잔 먹고, 어, 다방 아가씨하고 담소를 나눴던 기억이 있네. 예, 아주 소시적에. 예, 아가씨도 한 잔 먹어.
아유, 네.
또 꼭 나눠 먹었습니다. 혼자 안 먹어.
그, 그, 그때도 나눔, 나눔을 하셨군요.
나눠 먹었어. <laughs> 아니 뭐 나눔이죠. 그 요즘 요즘 어디 그, 그 커피숍 가가지고 어, 아, 아르바이트 아가씨한테 아가씨도 한 잔 먹어 안 하잖아요.
어우, 여기 직진, 직진.
그죠? 근데 옛날에는 그, 그 옆 다방 가서 커피 먹으러 가도 엽차를 주고, 엽차를 주고, 어, 따뜻한 엽차를 주고, 어, 커피도 같이 나눠 먹고 아가씨도 앉아 같이 먹어.
네. 어.
어, 그럼 지나가는 나, 그 나그네한테 그렇게, 어, 이렇게 말벗도 대주고.
삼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음. <laughs>
어디로 가는 거야?
그래서 그 당시에 이렇게, 이렇게 친구 녀석과 이 길을 가면서 대전을 가 넘어가던 그 기억이 나네요.
아, 미치겠다, 진짜. 아, 아유, <laughs> 정말, 네.
예.
아무튼 그래서, 예, 마늘, 남의 마늘도 좀 보고, 우리 마늘이 얼마나 대단했는가.
음. 음. 그래서 원래 올해 원래 창녕 공판장에도 한번 견학 차원에서 가볼라 했었던 거예요.
음.
이 창녕 쪽에 공판장 현황을 떠주시는 유튜버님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뭐 진짜 도움, 저한테 도움이 많이 됐어요.
네. 굳이 가, 그죠. 가지 않아도 다, 그쵸.
어, 그때쯤 많이 바빴잖아요.
아홉 시.
도움이 많이 됐고,
아홉 시 이쪽?
응? 다시 있죠?
쟤네 가는데 따라.
어, 있죠?
쟤네 가.
아, 나 왜 지금 동서남북을 모르겠네. 나 이거 원래 왜 그래?
아, 아홉 시라고 그랬는데 동선 안 보는 거야.
어, 어.
안 좋아요.
아, 네. 아무튼, 그래서,
음.
그러므로.
어, 그 지금도 이제 농가들에서는 이제 뭐 비닐 공동구매 좀 같이 하자.
네.
뭐 그런 거. 아, 그것도, 그것도 좀, 그래서, 아, 이게 그냥 근데 비닐 공장에서는 그 비닐 공장 스케줄이 있어요.
그쵸.
그래서 빨리 칠월 달 중에, 칠월 중순 중에 비닐 현황을 체크해서 좀, 음? 연락을 달라.
네.
뭐 이런 식인데, 작년에도 보니까, 어, 팔월 달도 넘어서 구월 초에 내일 모레 심는데 비닐을 구하러 다니시는 분들도 꽤 많더라고요.
네. 비닐을, 네.
예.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갑자기 그런 거를 또 공수를 하다 보니까 조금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래서 좀 미리미리 계획된, 어, 그런 세팅, 뭐 저도 아직 비닐을 지금 어떤 식으로 가야 될지 고민이 많아요.
네. 네. 네.
그냥 창녕 버전에 뭐 칠 조, 팔 조, 뭐 이제 만약에 손파종이라고 했을 때 칠, 구, 팔, 구, 육, 뭐 육, 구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거기에 몇 센치로 가든지, 어, 이 칼집 비닐 관계는 좀 몇 년 써보니,
유인 작업 때문에.
어, 내가 그 유인 작업 관계에 애로점이 좀 꽤 있어요.
그 풀.
그 사이사이에 나는 풀 관계의 애로도 있고.
아, 풀이, 음.
그래서 참, 그래서 머리 아픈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뭐 고민을 좀 빨리 해서, 어, 맞아.
예, 그래서 이게 간단한 문제는 아니에요, 진짜.
그쵸.
예, 멀칭하고 안 하고가 뭐 겨울에 잠바 입고 앉아, 아, 안 입고가 그게 간단한 문제예요. 잠바 안 입어도 겨울을 날 수 있는 사람도 있어요.
아니죠. 그쵸.
근데 어쨌거나 겨울 잠바 입어서, 어? 체온을 유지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것처럼 지온을 상승시켜줘야 돼요.
그럼요.
또한 보습, 또한 어지간한 제초도 어, 어, 풀도 이 비닐이 멀칭이 눌러요.
그럼요.
그래서 어, 일반 소농들은 그냥 심고 그 트리비닐이라는 그 마늘은 살고 풀만 잡는 그 선택성 제초제 이런 걸 줘서 해결을 해요.
네.
근데 뭐 서산 같은 경우에는 조합원들 두 개 줘요. 트리블 두 개. 아마 용량이 뭐 백 타는 건가 팔십 타는 건가 그래요.
음.
예, 그러면은 그 두 봉지 갖고 뭐 누구 코에 붙여요?
서산만 그런가 봐요. 아까 그 농가에도 박스가 있더라고요. 얼핏 봤는데.
아, 서산이 열악해요.
네.
어, 나도 그래서 먼저는 뭐 제주도 어느 농가에서 이렇게 지인께서 구해줬잖아요.
네. 네, 네, 네.
좀 웃돈 주고.
네.
근데 뭐 아직 비상용으로만 써서 가지고 있지 뭐 써보지는 않았어요.
그렇죠. 아직. 네, 네.
참 이 마늘 농사가 어, 마늘 농사로 성공하신 분들도 꽤 많고, 근데 마늘 농사로 실패한 분들도 꽤 많고,
네. 맞습니다.
뭐 일반 농가에서 관행으로 또 이제 소매기시고 하는 분들 있잖아요.
네.
그러면 인, 어차피 그 퇴비를 어차피 사용했고 그럼 퇴비값이 안 들어요.
소똥. 그쵸.
그 있는 자재 갖고 쓴 거예요. 그럼에도 올해가 어, 마늘 평생 지어서 세 번째로 손실본 해랍니다. 한 오 년 전에 천이백 원, 천이백 원 했던 해가 있어요.
어. 네.
이 서산 시세로.
네.
그때 한번 손실받고 두 해죠, 두 해에 손실받고 올해가 손실받다.
음.
그만큼 인건비가 상승했고, 그만큼 농자재가 상승했고, 어, 그만큼 또 기후가 아주 뭐 가뭄이면은 엄청난 유례 없던 가뭄, 뭐 비가 오면 유례 없던 비, 뭐 아니면 추워도 뭐 유례 없는 추위, 강추위, 뭐 그러니까 이거를 인간이 자연에 맞서기가 쉽지 않더라.
그렇죠. 칠십, 칠십. 네. 어유. 네, 네. 죽어라, 죽어라 하죠. 어렵죠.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기계화. 근데 그 기계화를 해봤더니 어, 또 내 등치에는 내 등치하고는 잘 안 어울린다고 해야 되나?
네.
그러면 줄이면 될 거 아니냐? 줄이면은 그러면 인력을 못 달고 가고 직원을 못 데리고 갑니다.
그렇죠.
줄이면.
그럼 또 마늘 못 캐요.
예.
<laughs> 네.
그러면 또 악순환이잖아요.
그쵸.
어느 정도 등치를 키우니까 원활한 게 생겼는데,
그쵸.
등치를 키우니까 어, 기계화가 먼저 되겠지만 여러 사람들이 기계가 많이 보유돼 있고, 어, 그분들이 영업 다니시는 분들이 되게 많고, 그 다음에는 어, 며칠 날 내 거 기계 파종 좀 해줘요 하면은 뭐 평당 얼마 뭐 얼마 이렇게 받아가지고 어, 그렇게 기계화를 하는 사람들이 많다면 영업을 다니는 사람들이 뭐 가능할까?
네. 네.
지금 단계에서 나 혼자 해갖고는 한계가 있더라.
어렵습니다.
열두 시 삼십칠 분인데요. 어, 비는 뭐 보슬보슬 내리고 뭐 전형적인 장마철 기후입니다.
좀 내리.
예, 오늘 참 공부 많이 했고, 어, 이제 가는 길에 뭐 수덕사 들려서 뭐 막걸리 한번 먹어보려고 하니, 어, 여러분도 가까운 곳에 뭐 그런 더덕구이나 그런 동동주 같은 거 하는 곳 있으면은 뭐, 예, 뭐, 뭐 이런 날은 그런 거 먹는 것도 어울리네요.
네. 네. 하나 드셔보러? 네, 맞습니다.
예, 뭐 여행, 여, 여행은 안 다녀봤지만 여행 온 거 같고 좋으네요.
<laughs> 네, 네.
예, 뭐 한산하고 뭐 오늘 한적하고 좋으네.
알겠습니다.
시간도 많고.
한적한 곳으로 왔어요, 사장님이.
어, 국도가 참 한적하니 좋으네.
어디요?
어, 또 신호위반을 했다고 뭐라고 하면 안 되니까 어, 신호 지키자고.
네, 신호 지키고 있습니다.
아, 마늘 사이에 껴들었어.
알겠습니다. 예, 맛있게 드세요, 사장님.
예, 예.
네. 사장님, 우- 우여곡절 끝에 찾아, 찾았네요.
네? 아, 아까 헤맸잖아요.
네네, 헤맸어요.
헤매다가 배가 고파서 그냥 국도로 가다가 수덕사에 들리자.
네, 네, 네,
그러면 제가 중학교 시절부터 다니던 그 식당이 있는데 거기가 몇 년 전에 없어졌대요.
네, 네,
그 다른 집에 아무리 그 맛을 찾아도 없는데 어, 이름이 똑같은 상호가 있는 거예요.
맞아요. 네, 지나, 지나가는데.
지나가다 보니까 어, 우리 연잎이 발견했는데, 근데 여러분들 좀 전에 그 사진 올려드리다 보면 알겠지만 이거 그, 그 집 그분 아드님이 하시는 곳이네.
누가 발견했죠? 네, 네네, <laughs> 네.
그래서 이게 이, 이 호박 부침개가 어, 이게, 이게, 이게 예술이고, 이 조기찜도 맛있고 집, 집된장도 맛있고 더덕구이도 맛있어요.
예술입니다. 그리고 이거, 네, 우렁된장, 더덕구이, 어, 이거 동동주.
음.
네, 어우, 이거 따라도 따라도 계속 나옵니다.
어,
네.
어쩌다 보니까 먹방이 됐는데 그냥 예, 이게 또, 또, 또 전화위복이 됩니다.
그러니까요. 길을 헤매, 헤매다가 그냥 갔으면 못, 몰랐어요, 여기.
음, 헤매다가 그토록 먹고 싶었던 그 집에, 예, 그때 그 집의 이름이, 예.
맞습니다. 이제 맞아요. <laughs> 이름이 그때 그 집이에요.
그래가지고 원래 여기는 예산군 수덕사 쪽인데 원래는 여기는 홍성에 있네요.
예, 이- 여기 홍성. 네네.
그래서 언제 여러분들 홍성 지나가는 일이 있으면은 예, 여기도 명소입니다.
네, 여기 한번 제가 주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사장님.
예.